어머 세상에, 있지 팬미팅에서 보시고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잘 찾아오셨네. <laughs> 갑자기 뭐 얘기가 나와서 말, 말씀이지만 나름대로 팬미팅이나 쇼케이스 이런 사회를 은근 많이 봤어요. 몇 년간. 제가 제 입으로 말씀드리면 좀 그렇긴 한데 한 번 부르면 자꾸 계속 불러. 반응이 좋으니까 한 번 부르면 그 담당자분이 자꾸만 불러요. 선호해. 그래서 저는 또 이제 다 인연이 있고 저도 다 좋아하는데 그거 어떻게 거절해. 또 저도 웬만하면 좋은 게 좋은 거니까 또 하고. 그래서 마-, 꽤 많이 경험을 했어요. 나름대로 Jyp에서도 많이 해서 특히 뭐 갓세븐 분들 거는 진짜 많이 했고, 근데 있지 분들은 처음 뵀는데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니 저희 팬분들은 아시잖아요. 제가 있지를 워낙 좋아한다는 거를. 무대에서 춤까지 따라한 적이 있는, 한 번 뵌 적은 있었지. 런닝맨 방송 녹화하러 갔을 때 그때 축하 무대로 있지 분들이 나오셔서 대기실 촬영하는 곳에 오셔가지고 인사를 해서 그때 딱 헉, 있지다. <laughs> 있지다 있지. 그랬던 인연이 있었는데 이번에 뵀죠? 근데 제가 끝나고 같이 사진도 찍고 막 그러고 싶었는데, 그래서 자랑하고 싶었는데 있지분들이 또 팬미팅이 처음이다 보니까 저와 함께하는 게임 뒤에 공연이랑 있지와 믿지만의 시간이 꽤 길었어요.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준비가 돼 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때까지 계속 기다리면 있지분들도 부담스럽지 않을까? 엠씨라고 오신 분이 본인 역할 끝나고 한 시간 동안 기다리면 그분들도 좀 그렇잖아요. 그래갖고 먼저 나오느라 사진 같은 거 같이 못 찍었지만 너무 저도 재밌었고, 한 가지 특징은 <laughs> 말씀드려도 되나? 제가 여태까지 사회를 봤던 많은 분들에 따라 그 팬덤의 어떤 그 속해 있는 분들의 층이 다르잖아요. 어디는 뭐 어떤 분들이 많고 어디는 어떤 분들이 많고, 일단 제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제 첫 등장 때는 저를 제일 많이 모르셨던 거예요. 제가 누군지 제일 많이 모르는 느낌이었어. 왜냐면 이번에 그 있지 팬미팅 컨셉이 Adventure of 있지 뭐 믿지 이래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슈퍼마리오처럼 이렇게 맵을 만들고 하나씩 하나씩 퀘스트를 깨는 막 이런 거여가지고 마리오처럼 이렇게 막 지도가 있고 다 디자인이 되어 있어. 있지분들 캐릭터도 다 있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있지분들이 앞에 무대를 하시고 엠씨를 소개하는 영상이 나오는 거야. 나 옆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뭐 따따따 해가지고 캐릭터 막 물음표 뿅 나오고 그 가득 채운 믿지분들이 보고 있는데 드디어 엠씨가 딱 나, 나오는데 어? 너무 거창해서 곤란한데? <laughs> 이렇게 기대감을 키우는 건 내가 곤란한데? 그래갖고 묘하게 뿅 하더니 야, 밴드 소란의 보컬 고영배라고 써도 모자랄 판에 저를 형상화한 캐릭터가 이따만하게 뜨고 밑에 있지분들 이름을 뭐 예지, 유나, 류진 뭐 이렇게 쓰, 쓰, 썼으니까 나만 소-, 밴드 소란의 보컬 고영배 이렇게 쓸 수 없잖아. 나도 영배라고 쓰신 거야. <laughs> 어차피 소리도 못 지르고 박수로만 이렇게 환호하시는 상황에서 약간의 그 어색한 정적 속에 누구지? 라는 그 느낌 속에 제가 걸어 들어갔어요. 근데 다행히도 박수 엄청 크게 쳐주시더라고. 아, 다행이긴 했지만 처음에는 좀 곤란했어요. <laughs> 아, 성까지 써도 모를 것 같은 판에 영배라니. <laughs> 근데 되게 제가 느끼기에는 있지 분들이 너무너무 열심히 하시고 착하고 막 저한테도 너무 잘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되게 보기 좋았던 게 멤버들끼리도 너무너무 서로 친하고 진짜 귀엽더라고. 막 보기만 해도 기분 좋다 이런 느낌 받으면서, 사실 <laughs> 진행이 거의 제가 거의 작가님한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거 대본이 거의 아는 형님인데요. <laughs> 완전 예능이야. 상당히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 너무 협조적으로 이렇게 잘 해주셔서 저도 너무 재밌게 잘 맞췄었다는 거 전혀 예상을 못했는데 팬미팅 보고 오셨다는 분이 계셔서 후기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So what? 신경 안 써. I'm sorry I'm the really really the because. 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 여러분들도 집 근처 동네에 녹색 어머님의 학교 이렇게 앞에서 일하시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봤는데, 그리고 저, 제가 학교를 다닐 때도 그렇게 해주시는 분들 계셨고, 사실 나는 그게 괜히 엄마들 귀찮게 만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많이 했었어요. 볼 때마다. 저희 집 근처에도 초등학교가 몇 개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많은 제 또래 분들과는 다르게 집에 나가고 들어오는 시간이 되게 일관적이지가 않잖아요. 아무 때나 나가고 아무 때나 들어오고. 근데 이제 아이들이 학교에 다니고 어린이집에 다니고 하니까 녹색 어머니가 너무 귀하고 너무 필요해. 수많은 아이들이 일괄적으로 이렇게 다 나와가지고 그 큰 길가에 이렇게 건너고 하는데 깃발을 이렇게 탁 해주시고 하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야. 그 오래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는 이유가 있다. 어릴 땐 나도 아우, 괜히 막 규칙 잘 지켜서 건널 건데 괜히 <laughs> 감시당하는 것 같아서 막 괜히 싫어하고 막 이랬었는데, 네, 저는 안 해봤어요. 다윤이가 지금 다니는 학교는 스쿨버스를 타고 다녀서 일단 해당, 해당 사항이 없어요. 아예 그런 거를 모집을 안 해요. 모집하면 나 당연히 가지. 약간 신경 쓰고. <laughs> 이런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다른 학부모님들을 마주치는 일이 있을 때 제 마음은 어떨 것 같으세요? 처음에는 아, 나도 괜히 무난하고 단정하게 입고 가야 되나? 나 머리 너무 긴가? 이런 거 생각 많이 했어요. 좀 시간이 지나니까 어느 정도 되고 나서는 오히려 너무 평범한 옷 안 입고 가게 돼. 직장인인데 날라리 같잖아. 오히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안 입을 것 같은 옷을 사, 살짝 입고 가게 되더라고요. 뭐 다른 일 좀 하나 보다 <laughs> 이런 느낌 나게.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아, 직장 남성분들이 멋이 없다는 게 아니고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의 비율이 많으니까 그런 느낌이 나면 그분들과 견주었을 때 제가 경쟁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분들의 리그잖아. 근데 내가 어설프게 거기에 편승하려는 것보다는 나는 나의 길을 오히려 가자. 나 백수 아니다. 일단 유치원 때도 사실 엄마가 갈 수 있는 건데도 굳이 제가 다윤이 유치원에 있는 모습 보고 싶어서 제가 굳이 가갖고 저만 아빠인 적도 몇 번 <laughs> 있었고요.
그러면 당연히 엄마들은 아무래도 평범한 직업은 아니신 것 같지? 지금 올 수 있는 시간이 아니지 않나? 그때 당시 저랑 약간 시사방송 하시는 분이셨어요. 방송인이셨어요. 그 둘만 아빠가 왔어요. <laughs> 그래갖고 아, 아버지 딱 두 분 계시니까 참여 수, 당연히 참여 수업이었는데 두 분 앞으로 나오시라고 해가지고 줄다리기요.
마이크.
아, 어렸을 때 아빠가 대부분 참관하시는 은근 뿌듯했어요. 난 아빠 왔다. 우리 다윤이 진짜 착한 게 그때 유치원 때 진짜 더 착했거든요. 다윤아 다 엄마가 왔는데 아, 아, 다윤이만 아빠가 오니까 어때? 너무 좋아. 나 아빠가 오니까 더 좋은데? 다윤아 그러면 다음번에 또 참여 수업 할 때는 아빠가 올까 엄마가 올까? 엄마가 왔으면 좋겠다. 너무 착하죠? <laughs> 어? 아빠가 오고 싫었어? 아까 좋았다며? 이랬더니 아니 아빠는 한 번 왔으니까.